다리를 뻗으세요.
이렇게 자기로 되어 있는 버튼 티포트 제품이 있고 입술이 검해지기 시작했어요. 아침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침은 맨날 같은 메뉴를 먹는데요. 니 살아나.
그 전화에 나온 사이비 교주가.
대박.
어, 네.
좀, 좀.
<laughs>
그 진짜 세상에 진짜 엄마 나 야채 그만.
뭐든지 어느 순간에도
난 야채 그만.
나는 엄마 야채 많이도 좋아요. 거의 토끼밥이네.
긴박한 에스오에스. 난 야채 그만. 난 야채 그만.
되고 그러면은 잘 비벼질까?
음. 그치, 간장. 근데 참기름 넣으니까 잘 비벼지는데요?
진짜 맛있었는데. 나 저것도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 유자차.
또 부모님 농장 이런 데서 온 것 같아. 그러니까 누가 그 귤도.
음.
아, 그렇게 벚꽃 냄새인가? 음. 그렇네. 걔네들 삼 학년 될 텐데.
누가 어?
아, 저것도 예쁘다.
여보.
엄마 로제 하나랑 생맥 두 개.
예.
진짜 천국이야, 우리. 어, 성인용 놀이기구. 어, 그래도 꽤 쏠쏠한 것 같던데, 그게.
그거 되게 쏠쏠해. 언니 나 최근에 삼성주식
엄, 응. 아버지.
응.
잘 먹겠습니다.
당신 많이 드시고 딸내미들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예.
했던 것 같아.
음.
고생 많이. 음, 떡볶이 맛있다.
간 좋아하냐?
나는 허파파예요. 혜윤이가 간파래.
음.
근데 나는 허파 간도 좋아하긴 해.
약간 맛있는 조스 떡볶이 느낌?
음, 거기서 진짜 그렇게 먹어본 적 있어?
원래 간이랑 허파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음. 음. 버무리.
응. 부산 떡볶이 먹어봤어?
나 완전 좋아해.
그런 느낌 아니야?
응, 응. 이런.
않으면 맛있지 않으면 또.
음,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 보내고 싶어.
<laughs> 근데 아직 밀려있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 십오 분이고 이제 편집을 하다가 요가 TTC 수업을 가야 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원이 아니라 판교점에서 운영을 해가지고 조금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홉 시 정도에 도착해서 몸 풀고 아침 준비한다고 생각을 하면 한 시간 이내에 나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무브엄 제품이 처음이라서 엄청 기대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소재가 좋고 색깔도 색감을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정감 있는 디자인이고 이런데 포인트들은 무척 여성스러워서 요가를 할 때 기분 좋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즈이즈 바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S 사이즈라서 얘도 S를 구매했는데 뭐 디자인상 불편할 건 없는데 짧아요. <laughs> 제가 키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제 예상보다 짧아서 아, 이건 M으로 해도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하의도 굉장히 톤 다운된 핑크여가지고 완전 핑크핑크 하지는 않고 저같이 엉덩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게 힙에서 딱 맞아서 쭉 떨어지는 거라 날씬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 초행길이라서 조금 일찍 나가보려고 합니다. 갔다 올게. 집 잘 있어. 우카타 하스타 때 이렇게 골반 앞으로 내밀라고 하, 하셨잖아요.
응.
그거 하고 난 우르드바 하스타.
파스타? 가볍게 그냥 몸의 앞면을 느끼는 정도로만.
근데 그게 엄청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디에?
항상 여기에 좀 힘이 없거든요. 여기가 자꾸 이렇게 안으로 꺾이는?
안녕하세요. 음.
했더니 여기 조금 이렇게 늘리고 잡는 힘이.
가슴 들어 올릴 때는 골반을 좀 이렇게 밀면서 가는 게 정골할 때는 뒷면을 느낄 때도 복부를 더 당겨서 하면 뒷면이 더 느껴지고, 이런 골반 굴곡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이 되게 잘 가져가야 돼. 이 느낌이.
어쨌든 수리아나 마스카라 오래 많이 했는데 한 번도 그런 그 자세 그 코멘트를 들어본 적이 없었다가
사실 선생님들마다 코멘트가 좀씩 달라요. 그래서 뭐가 맞고 틀리다기보다는 그때 이제 나한테 좀 맞는 거, 그런 걸 좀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까눌레 좋아하거든요.
팔꿈치를 아르다부장갑니다. 아르다부장가 팔꿈치가 우르드바무카 머리를 뒤로 넘긴 상태를 유지하며 발가락 끝을 세워서 플랭크로 올라갑니다. 플랭크. 그렇죠. 이때 날개뼈 눌리지 않게 단단하게 밀어내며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 Down dog 경상, 발끝 살짝 안으로 당겨 걸어 들어옵니다. 저리 비가 구두축 이런 느낌. 시선 손 사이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오른다리 하늘 위로 들어 올립니다. Down dog split. 골반이 뒤집어지지 않게요. 고관절 앞쪽이 더 신전될 수 있게 오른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오시면서 윗등 채우고 어깨 아래 손목이에요. 둘. 그래서 에카파다 왼다리 뒤로 길게 뽑아내실 거고 왼쪽 허벅지 발등 중앙 뒤로 우르드바무카. 왼다리 하늘 위로 down dog split. 고관절이 신전될 수 있게 쭉 골반을 밀어내시면서 양쪽 골반의 균형을 잡아 챙깁니다. 그리고 멀리만 가는 게 아니라 밀어서 한 발 한 발 견상자세 견상의 느낌을 찾으셔야 돼요. 오른다리 하나 위로 들어 올립니다. 다시 down dog split으로 걸어 올리시고 Revolved Vasistha. 왼팔 뻗고 오른 무릎 들어 뒤꿈치를 위로 오른다리 서 revolved wide swing으로 갑니다. 골반요 하나의 왼손 돌아오시면서 오른 무릎 기역자로 당겨오며 다시 에카파다. 왼 엉덩이 뒤로 보내세요. 내쉴 때 머리 뒤로. 손끝 나 그대로 양팔 밀어서 올라오시면서 오른손으로 오면서 내쉴 때 왼다리 뻗어내며 쭉 하게 넣으시고요. 오른다리는 불편하지 않게 무릎을 접고 오른다리를 왼 발목 위로 걸 다리를 왼쪽으로 조여내며 뻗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하나의 손 놓으며 왼다리 발등 멀리 밀어냅니다. 고관절 열고 멀리 뻗어냅니다. 둘, 아래로 왼발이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조이는 힘을 계속 쓰세요. 시선 발끝 봅니다. 둘, 유지. 왼팔 아래로 펴 뒤로 골반 아래로 복부 당기고 왼발 단단하게. 둘, 하나, 팔꿈치 정강이 만나게 당겨오세요. 셋. 오른발 멀리 사뿐히 뒤로 런지. 이제 손바닥. 왼발 들어 차투랑가 단다사나. Up dog down dog으로 흐릅니다. 본인의 호흡, 숨 느끼면서 오른 무릎을 골반 양손바닥 힘있게 밀어냅니다. 그 무릎 가슴으로 당겨오시면서 허벅지 개입하고 위 왼손으로 발날 잡으면서 다시 뻗어낼 때 뒤꿈치를 더 위로요. 둘. 으로 와야겠어요. 골반 들어 올립니다. 가슴 열고 팔로 다리를 조이고 다리가 몸통을 숙련자의 손 겨드랑이 가깝게 바닥으로 팔꿈치 구부려서 또는 바깥에서 유지. 시도하시는 분 시도. 머리선 이 번으로 올라가고 팔뚝 좋아. 오, 너무 좋아요. 팔뚝 조금 더 좋아요. 팔 한 무릎 한 무릎 다시 팔뚝으로 바깥으로 역접근. 고개를 들라. 각각. <laughs> 잘하셨어요. 몇 페이지냐면요. 백일 페이지. 빈야사 수업 시간에 이거 아래 사진 손이 골반 옆에 있는 것도 비라바드라 쓰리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빈야사 영어로 많이 표현한다면 여기가 좀 편해요. 그러면 이분이 다리를 조금 편안하게 느낄 거예요. 잘 됐는데? 너무 잘 됐는데? 근데 제가 이렇게 할 때 선생님 골반이랑 내 골반이 닿을 때는 선생님 골반이 내 배에 닿았어요. 그러니까 약간 배로 밀면 안 돼요. 그냥 살짝 대는 거예요. 살짝 가깝게 대시면서 당겨올 때. 요렇게. 괜찮아요? 네.
맛있게.
이런데 잘 맞추지
알아서 잘 해라.
괜찮은데요?
이거만 먹고.
아, 너무 배고팠어.
아픈 건 아니고 염증이 살짝 생겨가지고
빈야사 하면 힘, 힘 배고파가지고
쿠키 먹다가 선생님이 갑자기 일어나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통증은 별로 없는데.
응.
맞아.
소임쌤 건 막 화려해.
음.
그랬어요. 본인의 출연에 흥미를 느끼셔가지고 혜진쌤 출연하세요.
뭐 미국 것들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옛날.
문제는 없는 것 같으니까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불편사항 있거나 하시면 다시 연락 주시면 점검 드릴게요.
네.
들어갈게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또 이렇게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에어컨 점검을 마치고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녁 수련에 입을 요가복을 한 세트 챙겨서 다니고 있어요. 인사이드 플로우가 있는 날이라서 이만큼 고민되긴 하는데 이번 주 수요일에 투표하는 날이라서 요가원도 휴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퇴근만 일찍 하면 갈게요. 아.
와, 진짜 매주 제주.
차는 친구가 협찬해줬어요. 제주도 친구가 <laughs> 차담에 나누라고.
와, 감사합니다.
식빵차 한 잔 드실.
감기가 다 나은 줄 알았는데 어제 퇴근하려고 보니까 좀 감기가 심해져가지고 <coughs> 어제 저녁 수련 패스하고 정말 오랜만에 새벽 수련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티티씨를 시작하고 나서 수련을 하루 이상 걸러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 주에 토요일 쉬고 일요일에 티티씨는 들었지만 월요일 새벽 수련을 쉬고 그다음에 저녁도 쉬고 오늘 새벽 수련을 다녀왔어요. 요가 수련은 매일매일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시지만 확실히 어느 정도 회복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든 게 육체적으로 피로가 좀 쌓여 있는 것도 사실이었고 그 무엇보다 마음의 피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막 맨날 수련하면 가끔 새벽에 아 가기 싫다, 아 너무 힘들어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날들이 가끔씩 있었거든요. 최근 들어 그런 날들이 좀 있었는데 오늘은 수련 시작하기 전에 명상을 하고 매트에 딱 앉는데 약간 <laughs> 설레는 거예요. 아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정신적으로도 가끔씩 한번 쉬어주면 다시 리프레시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지난 주말에 티티씨에서 명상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서 내 명상에 대한 고민을 해볼 수 있게 간단한 설명을 해주셨었거든요. 이 명상에 대한 공부도 조금 더 해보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제부터 명상에 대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에서 저자가 명상을 처음 배우는데 머릿속에 생각이 비워지질 않는데 어떻게 해야지 좋은지 스승님한테 여쭤보고 고민을 상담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런데 스승님께서 생각을 만약에 고속도로 위에 자동차라고 생각하면 자동차가 엄청 많이 빨리 혹은 느리게 뭐 막히게 고속도로를 막 달리고 있을 때 나는 그 고속도로 밖에 앉아서 그 차들을 볼 수 있는 그 위치로 돌아오는 걸 명상이라고 표현해 주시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명상이란 그 고속도로를 비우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
저도 그랬어요. 명상을 하면 생각을 비워야 하니까 그 고속도로에 있는 차들을 없다고 생각해야 된다. 근데 고속도로에 차들이 있으면 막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근데 사실 명상은 그게 아니라 고속도로 밖에서 차들이 지나가는 걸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고, 어, 저 차가 왔네. 그리고 가끔씩은 그 차에 홀려서 이렇게 따라가다가도 어, 내가 따라왔네? 하고 다시 보내주고 고속도로 밖에 앉아서 다시 제자리로 찾아올 수 있는 것. 그래서 명상은 언제나 내 마음이 그 장소로 내 몸 안으로 돌아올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라고 저도 느낀 게 많아서 이렇게 공유드립니다. 요가 수련하기 전에 명상을 잠깐 하는데 생각이 오면 지켜봤다가 가끔씩은 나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다가 아, 내가 따라왔구나 하고 알고 다시 돌아오고 그런 과정을 반복하려는 시도를 좀 했어요. 제가 또 책 읽다가 좋은 거 있으면 공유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써 있어.
신기해.
이거 다 넣어도 돼요?
사니 같은 거 잘라주시는
<laughs>
어쩔 수 없어.
오래, 오래. 음, 별로야?
아니, 아니. 쪽.
하나씩 먹어. 우리 아침으로 하자.
그래.
시간도 없어.
응.
한 개씩 먹고 끝나고 또 먹으면 되잖아.
나 이틀 동안 안 찍었어.
먹을만하네.
응. 사이버펑크가 뭔지 알아.
외부 언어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
음.
그래도 어,
지금 뭐 탄 조건보다 <laughs>
에,
알죠, 되게 많이 불었네.
다시 태어났어요.
이겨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그것도 진짜 또 공감 많이 한 게 맨날 맨날 똑같이 이제 해도 내 한계를 넘으려고 노력을 하고 내가 무서워도 해보고 그런 경험으로 쌓고 해야지 느는 게.
네.
근데 생각해보면 골프뿐만 아니라 다 그지?
그래서 네. 그래서 다 되게 그냥 다 통해 있다고 생각해. 모든 분야가.
음.
근데
아, 지난주에 생일이어서 생일 선물을 이것저것 많이 받았는데 저의 취향에 저격하는 이 명상에 도움이 되는 선물들을 받아서 요가 하시는 분들이 관심 있어야 할 만한 아이템들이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향합이랑 오일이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받은 오일은 Mindfulness Diffusing Oil로 신선한 숲 향이라고 되어 있고, 향합을 열어보면 우선 받침대가 있고 이 받침대 위에 동그란 조약돌을 안에다가 놓는 제품이에요. 스틱으로 꽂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냅둔다고 놔뒀다가도 한 두 번 정도 <laughs> 엎었던 기억이 있어서 좀 무게감이 있으니까 되게 안정감 있게 둘 수 있고, 또 향이 은은하게 퍼지다 보니까 명상할 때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가 저에게 직접 와인바에서 선물을 준 제품이에요. 이것도 향 제품이라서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팔로산토 스타터 키트예요. 요가인들에게 이런 향 선물을 주는 건 굉장히 좋은 초이스인 것 같아요. 있으면 너무 좋지만 선뜻 내 돈을 주고 사기에는 약간 해가지고 항상 못 사고 있었던 제품들인데, 이렇게 열으니까 세 가지 종류의 세트로 들어있고 하얀 색깔 헤드를 가진 성냥이 있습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 이 친구들을 꽂아놓는 홀더인 것 같아요. 이 와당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개가 세트로 들어있어요. 이 친구랑 이거를 같이 사용해주면 될 것 같은데, 까르마 앤 럭이라는 미국 자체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라스베가스 출장을 갔을 때 보고 아, 이거는 내가 내 스스로에게 선물을 해줄 만하다 싶어가지고 사왔거든요. 이렇게 자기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때는 사실 티티씨를 듣기 전이라서 여기에 담겨있는 이런 이미지들의 의미를 전혀 몰랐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도 진흙이 전혀 묻지 않는 꽃이라고 해요. 그래서 많은 비유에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제일 위에 요거는 옴, 옴이란 글자가 여기 있고요. 그다음에 이 눈은 제삼의 눈이라고 해서 눈썹과 눈썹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얘 용도가 무엇이냐 하면은 불에 태워서 위에다가 올려놓거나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면 돼요.
이 보자기에 쌓여서 예쁘게 온 이 제품은 해외에서 오신 분들 선물해 드리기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버튼 티포트 제품이고요. 이 밀리필리가 되게 맑은 차인데 우유의 고소한 맛이 너무 잘 살아있어가지고 놀랐었던 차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랑 티포트가 들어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리 재질이고 얘는 플라스틱 재질인데 여기에다가 꽂고 찻잎을 넣은 다음에 이 버튼에 맞게 뚜껑을 닫고 이제 우러 나오면 여기에 이제 내려가지 않거든요. 버튼을 누르면 이 밑으로 물만 빠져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일 인용으로 혼자 집에서 차를 우려 마실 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더 차를 열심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바이트, 오바이트를 안 하면 오바이트 하면은 벌금을 내는 거고 뭐 그런 게 있- 어, 하면은 이제 이제 곧 있으면은 그게 뜰 거예요.
아, 토만 하나. 맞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요.
이제 저기 그 어.
괜찮지 않나?
어.
이거지 지금.
아니 설마 서포터가 나는 이상한 데 보내지.
좀 뭐랄까 원래 이제 우리 하나가
근데 공주 공중육공은 어디로 가?
S E A V.
내가
지원에서는 왜 회초리를 세게 안 때려 하고.
내 딴에는 그만해라 그래 하니까
진 사람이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사람 다 나가?
그 강도가 절대 안 맞아.
아, 맞아요.
효경이.
네, 근데 그런 데서 한다며.
근데 유일하게 안 되는.
음, 아 저기 그 그 두 개 있어요.
겨울 스포츠를 아예 못해요.
보드는 몇 번 배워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입술이 검해지기 시작했어.
Oh yeah. 베스트 어디?
아, 큰일이다.
무슨 일 있어요?
아, 피곤해서요.
어.
아우, 배불러. 너무 늦게까지 놀고 먹고 오늘 겨우겨우 지각생으로 도착을 해가지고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균형이 많이 개선됐다고 감각한 수련이었어요. 이제 발에는 외번이랑 내번이 있는데 이렇게 힘을 많이 쓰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힘을 쓰는 사람이 있는데 외번이어서 전 이렇게 힘을 쓰는 편입니다. 이쪽 바깥쪽 힘을 조금 더 많이 쓰는 편이고 뒤꿈치, 앞꿈치의 두 점을 잘 사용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제 불균형을 개선하기 위해서 불균형이 확 드러나는 자세를 더 신경 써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파스치모타나사나 같은 자세에서 더 신경을 쓰려고 요즘 많이 노력하고 있고, 힘을 주지 않고 그냥 파스치모타나사나를 하면 바깥 안쪽이 뜨고 발이 이쪽 방향으로 가요. 이럴 때일수록 요 안쪽에 힘을 줘서 발을 밀어내고 안쪽에 발목을 붙이려고 하고 발바닥을 펼치고 여기 힘을 밀어내는 걸 쓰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더 자주 하는 자세에서부터 힘을 길러 나아가야지 변형해서 그 균형점을 찾는 데에 도움을 받는 것 같아요. 요즘 그렇게 기본 자세들에서 제 외번을 고치기 위해서 엄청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음, 더 좋습니다. 유기농 설탕.